안녕하세요. 네, 정지원 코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디펜스, 그러니까 상대방의 드라이브를 블로킹하는 방법에 대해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상대방의 드라이브를 디펜스할 때 방법은 약간 첫 번째는 구질에 따라 좀 달라요. 물론 둘 다 바짝 붙어서 하면 좋겠지만은 상대방의 강한, 강한 파워 드라이브를 내가 붙어서 하기에는 공간도 너무 짧고 공이 굉장히 강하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기본적으로 루프 드라이브 걸 때는 조금 테이블에 붙어야 되고, 상대방이 제낄 때는 내가 조금 떨어져야 되는데, 사실 상대방이 언제 제끼고 언제 루프 드라이브를 걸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내가 준 공에 대해서 판단을 하셔야 돼요. 내가 커트나 일반적인 쇼트를 상대방한테 줬는데 상대방이 드라이브 할 때 내 공이, 야, 이거는 내가 봐도 상대방이 세게 못 칠 것 같다. 커트가 굉장히 낮게 잘 깎였고 또 쇼트가 굉장히 많이 빠졌다. 그럼 상대방의 드라이브 강하게 걸지 못하니까는 그럴 때 굳이 내가 떨어질 필요가 없겠죠. 상대방이 약한 드라이브를 받을 때 좀 붙어줘야 되는데, 상대방이 내가 상대방한테 준 공이 야, 이거는 내가 봐도 너무 떠갔어. 그때는 일단 빨리 물러나셔야 돼요. 왜? 강한 거를 대비를 해야 되니까. 그러다 약한 게 들어오면은 뭐 라켓을 들고 있는 발이 들어간다든가 이렇게 하면 되는데, 내가 준 공에 대해서 생각을 하지 않고 그냥 나는 드라이브만 받겠다고 생각하시면은 좋은 디펜스가 나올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좋은 디펜스하고 좋은 블로킹이 되려면은 첫 번째는 커트를, 커트나 내가 공을 상대방한테 공격을 줄 때도 뭔가 상대방이 강하게 하지 못하게 하는 공을 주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그래서 일단 먼저 루프 드라이브를 디펜스를 할 때는 일단 내 커트가 상대방한테 걸 줄 때 야, 이거는 정말 낮게 잘 갔어. 세게 걸지 못해. 세게 걸지 못해 라고 판단이 되면은 찍어주면은 떨어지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때는 또 루프 드라이브 같은 경우 뭐냐면 회전은 강한데 스피드가 없어요. 그래서 떨어지면은 테이블에 내가 떨어지게 되면은 이 공이 바운드가 높아질수록 사실 더 무거워져요. 제일 가벼운 순간이 테이블에 맞는 순간, 바운드 되는 순간. 이게 여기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점점 떨어질수록 더 공은 회전 때문에 중력의 힘에 의해서 더 무거워진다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는 상대방의 루프 드라이브를 블로킹할 때는 아까 말씀드렸던 일, 이, 삼, 이, 삼, 삼 정도 안에 무조건 이 안에서 받으셔야 돼요. 이거보다 떨어지면은 그때는 누르고 싶어도 공이 무거워진 상황이니까는 눌리지가 않는 거죠. 아, 따닥. 제일 중요한 건 따닥이에요. 따닥만 기억하시면 돼요. 따닥이 언제냐면 아까 얘기했던 이, 삼 딱 그 포인트, 그 바운드 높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받았다 그러면 받더라도 상대방한테 또 다른 찬스볼이 간다는 거죠. 그래서 무조건 따닥 따닥. 그리고 이때는 라켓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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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잡아주셔야 돼요. 살랑, 살짝 잡고 있으면 맞는 순간에 탕 이렇게 라켓이 흔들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흔들리지 않게 라켓을 꽉 잡고 뭔가 민다는 느낌보다는 일단은 따닥 갖다 대준다는 느낌, 갖다가 대서 누른다는 느낌. 요 따닥만 기억하시면 돼요. 이 루프 드라이브 받으실 때는. 그리고 이 상대방의 루프 드라이브를 받을 때 제일 잘못되는 게 뭐냐면 상대방의 드라이브가 올라오면은 손목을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 손목을 쓰면은 라켓을 꽉 잡아서 팔뚝에 진짜 석고를 부었다고 생각하고 고정을 해도 튕겨나가는 상황인데 여기서 손목이 이완이 돼서 흔들리잖아요. 그럼 이거는 받으면 무조건 튕겨나가요. 이런 식으로 돼버리고요. 절대로 디펜스, 루프 드라이브 디펜스 하실 때는 손목을 고정을 해놓고 라켓을 꽉 잡고, 그리고 이제 첫 번째는 뭐냐면 상대방의 루프 드라이브 회전량을 캐치를 하셔야겠죠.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계세요. 회전이 많다고 누르려고 해서 각을 더 숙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거는 굉장히 잘못된 습관이에요. 회전에 따라서 내가 각도를 조절해서 받는다? 사실 받기도 어려운데 거기에 맞춰서 순간적으로 그립 각을 바꾼다는 거는 굉장히 이거는 난이도가 높은 게 아니고 아예 성립이 저는 안 된다고 봐요. 그러니까는 디펜스 할 때는 아까 얘기했던 박자하고 내 라켓 각도는 똑같아요. 똑같은데 거기서 이제 라켓 각을 똑같이 잡고 어, 회전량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다. 그럼 얘를 숙여서 받는 게 아니고 이 상태에서 더 내가, 그러니까 정조준이 아니고 오조준을 해야죠. 우리가 양궁을 하는데 지금 바람이 밑에서 위로 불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정조준, 정조준을 하면 공이 위로 가겠죠. 화살이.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정조준이 아니고 하단을 쏴야지 얘가 가다가 바람을 타고 정중앙으로 들어가듯이, 이걸 갖다가 어 상대방 회전이 많어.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내가 원래 테이블을 집어넣으려고 고도를 여기를 잡았으면은 고도를 여기다 잡아야 돼요. 거의 네트에 걸린다는 느낌으로. 그래야지, 그래야지 이렇게 되지. 상대방의 드라이브 회전이 많다고 해서 애초에 라켓각을 숙여서 들어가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맞아도 들어갈 확률도 적고 대부분 어떻게 하냐면 이 꼭다리에 맞겠죠. 그러니까는 이 드라이브 회전량에 따라서 내가 라켓 조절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일단 라켓을 꽉 잡고, 그리고 각도하고 바운드 지점이 되는 거를 파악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뭐냐면 회전량에 따른 판단과 거기에 대한 컨트롤이에요. 컨트롤이지 각도와 뭐 이런 스냅을 이용해서 셔틀 되는 거는 이거는 굉장히 안 좋은 방법이니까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방법은 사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상대방이 루프 드라이브가 아닌 이제 약간 파워 드라이브겠죠. 이거는 어쨌든 상대방의, 상대방한테 내가 준 공이 그렇게 위력적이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러면 본능적으로 살짝 물러나서, 물론 앞에서 받으면 좋겠지만은 그거보다는 아까 루프 드라이브 받을 때보다는 한, 한 이십 센티미터 또는 삼십 센티미터 상대방의 파워에 따라서 또 내가 준 공의 그 뜬 높이에 따라서 내 공이 진짜 높이 떴으면 로빙 띄우러 도망가야죠. 근데 그게 아니고 그 정도가 아니라면은 한 테이블에서 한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물러나서 이것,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첫 번째는 상대방의 파워가 강한 파워로 들어오니까는 첫 번째는 바운드가 돼서 너무 정점까지 기다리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배구에서 블로킹이랑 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배구에서 블로킹할 때 우리가 네트에 가깝게 내 시선보다 앞에서 받잖아요. 시선보다 뒤에서 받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공이 뜨겠죠. 그러니까 그런 게 아니고 약간 내 몸이 중심이 앞으로 기울어서 내 몸에 붙이는 게 아니라 약간 몸하고, 그래 이렇게 몸하고 약간 멀어야지 상대방의 강한 공을 내가 버틸 수 있지, 몸하고 붙어버리면 이거는 버텨낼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약간 몸은 약간 엉덩이하고 살짝 하체는 뒤에 있고 상체가 약간 앞으로 기울고 라켓이 테이블 선상에서 그렇게 멀지 않게끔. 이게 만약에 라켓이 테이블 선상에서 멀어지면 안 돼요. 내 다리하고 몸은 뒤에 있지만 라켓은 약간 앞에 있다는 느낌으로 해야지 상대방의 강한 드라이브를 누를 수 있는 상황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 이 상황에서 내가 라켓을 몸에 붙였다 그러면은 아마 다 밀려서 튕겨나갈 겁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드라이브 강하게 걸었을 때도 앞에서, 이때도 마찬가지. 아까 루프 받을 때 같이 라켓은 꽉 잡고 손목은 움직이지 말고 라켓각은 숙이는 게 아니고 어, 한 수직보다 한 사십오 도 이상, 그러니까 각도로 따지면 몇 도가 될까? 이게 한, 한 육십, 육십 도? 육십 도 정도 되겠죠? 이 정도가 되고, 그리고 여기서 헤드가 약간 올라가야 돼요. 헤드가 이렇게 떨어지면은 눌리지 않고 얘는 밀기만 좋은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헤드가 이렇게 되면은 뭐 완전히 눌릴 거고, 그러니까 헤드가 한 사십오 도, 사십오 도보다는 조금 낮아도 괜찮으니까는 조금 요 정도 헤드가 너무 이거보다는 헤드가 살짝 올라가준 상황에서 디펜스를 하셔야지 상대방의 강한 드라이브를 누르면서 블로킹할 수 있겠죠. 만약 이렇게 되면 뭐냐면 그냥 들어가더라도 위력적이지 않은, 그냥 저희 같이 레슨하는 코치들이 이렇게 레슨할 때 받아주는 이런 각도는 뭐냐면 진짜 그냥 대주고 받아주려고 이렇게 되는 거지. 생, 저도 만약에 승투부님 같이 공 센 분들이랑 디펜스 하잖아요. 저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저도 이렇게 헤드를 살짝 올려야 돼요. 왜냐면 이렇게 되면 튕겨나가니까. 그러니까 상대방이 드라이브 강하게 걸 때는 라켓을 꽉 잡고 면을 좀 그래도 생각한 것보다는 좀 두툼하게 잡은 다음에 앞에서, 앞에서. 물론 첫 번째는 놀라면 안 돼요. 상대방 공이 세고 파워가 뭐 벌써 풀스윙 할 때부터 막 소리도 크고 그러니까는 오면 이렇게 놀라는 분들이 많은데 그것도 많이 받다 보면 적응이 되시니까 첫 번째 놀라지 마시고, 두 번째는 라켓을 꽉 잡아서, 저, 꽉 잡아서 앞에서, 절대 뒤에서 받으시면 안 돼요. 내 몸은 뒤에 있지만 항상 라켓은 테이블에 가깝게, 그러니까 절대 물러나지 마시고 앞에서 받는다는 느낌으로 요렇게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제가 이 우리 그 승튜브님이 게임 영상 올리는 거 보면은 많이 좋아지긴 하셨어요. 근데 이제 눈에 띄는 게 뭐냐면 블로킹을 굉장히 많이 잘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블로킹이 조금 약한 블로킹이 아니고 상대방의 공의 반발력을 이용해서 조금 강하게 밀어주는 블로킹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제가 봤을 때는 그 승튜브님이 막 인위적으로 막 손목을 써서 그 공을 내가 막 진짜 강하게 공격하는 것보다는 상대방의 반발력을 잘 이용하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이런 악력이나 힘이 좋기 때문에 맞는 순간에 조금 이 컨트롤 플러스 파워 대, 대줄 수도 있지만 거기서 내가 미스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허용 가능한 범위 내에서 내가 힘을 약간 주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첫 번째는 이 첫 번째 전제 조건은 뭐냐면 악력. 팔의 힘이 좀 푸시를 하거나 할 때처럼 이런 하완이나 그립을 라켓을 잡아주는 악력이 좀 있어야 돼요. 이게 약한 상태에서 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튕겨나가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조금 요즘에 근력도 많이 생기고 해서 상대방의 드라이브도 좀 잘 막는 것 같은데, 이제 이런 걸 하는 방법은 뭐냐면 디펜스를 그냥 이렇게 했다면, 그냥 이렇게 했다면 과감하게 약간 맞는 순간에 조금, 그러니까 손목, 이것, 이것도 마찬가지. 손목을 쓰는 게 아니고 이 팔뚝은 이 모양을 잡아놓고 그냥 석고를 부었다고 생각하시고 맞는 순간에 약간 전체적으로 이 악력과 이 전체적인 팔로 약간 이게 전체로 누른다는 느낌을 해야지, 손목이 눌러버리면은 맞는 순간에 공한테 밀려서 튕겨나갈 겁니다. 그러니까는 약간 공을 앞에서 밀리지 않게 눌러준다는 느낌. 그러니까 허용 가, 그 가능한 범위 내에서. 만약에 이걸 갖다가 이걸 갖다가 내가 더 세게 친다면은 오버가 되겠죠. 왜냐하면 상대방의 파워가 있는데 내가 거기에 대해서 힘을 더 써버린 상황이니까는 너무 힘을 쓰지 마시고 허용 가능한 범위 내, 허용 가능한 범위 내에서 약간, 약간 뚝 끊어줘야지, 여기서 끊어주지 못하고 밀면은 이것도 밀리게 돼요. 그러니까는 좀 악력도 좀 필요하고, 그리고 타이밍은 항상 빨라야 되고 늦으면은 안 돼요. 늦으면 안 되고 항상 약간 공한테 마중 나간다는 느낌으로 공을 짧게 눌러줘야지. 일단 첫 번째는 공에서 밀, 타점이 밀려버리면 무조건 밀리는 거고, 그리고 악력에서 풀려버리면 무조건 밀리는 거고, 굉장히 뭐 전제 조건이 많지만은 상대방 공이 조금 적응이 되고 내가 좀 악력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자신감이 생겼다 그러면 쇼트도 블로킹도 조금 더 과감하게 미는 습관을 들이면은 상대방한테 굉장한 위협이 되겠죠. 이것도 마찬가지. 백스윙을 빼는 것도 사실은 많이 빼면 좋지 않지만은 상대방의 공이 적응이 됐고 어, 내가 밀리지 않을 범위까지는 빼줘야지 좀 내가 파워가 있겠. 너무 앞에서 여기서 짧게 되면은 약간 컨트롤이나 이게 좀 둔탁해질 수 있으니까는 상대방의 파워에 내가 밀리지 않을 정도, 약간 디펜스 할 때보다는 좀 내가 과감하게 자신감이 생긴 상황이라 조금 대신 너무 많이 붙는 게 아니라 진짜 한, 한 오 센티미터 정도만 더 뺀다는 느낌으로 살짝 뺐다가 밀고 뺐다가 밀고, 대신 손목이 많이 나가면 안 돼요. 손목보다는 전체로, 전체로 하완의 힘과 악력의 힘을 좀 잘 써서 약간 좀 딱딱해 보이지만은 그래도 조금 뭔가 경직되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너무 풀어져 버리면은 이 그냥 디펜스 하는 것만도 못한 정도의 결과가 나오니까는 조금 라켓을 꽉 잡고 강하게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하면은 상대방의 드라이브도 조금 약간 반격식, 반격, 카운트, 카운터 공격 같은 느낌으로 들어갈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백 디펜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